네, 안녕하세요. 가수 미교입니다. 네, 오늘 이제 여름이라 굉장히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제가 요즘에 굉장히 생명에 대한 경각심을 좀 많이 가지면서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데요. 특히 저도 집에 한 3마리 정도 강아지를 키워요, 반려견을. 근데 그중에 17년 정도 함께 가족이 되어 남동생이었던 <laughs> 저의 막내가 하늘나라로 가면서 평소에 또 이제 유기견들에게 관심이 많이 갔었는데 이 계기를 통해서 조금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뭔가 이렇게 좀 더 책임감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콘서트의 수익금 전액을 우리 동물권 단체 care에 전액 기부를 함으로써 뭔가 조금 더 홍보대사로 또 임하면서 많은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또 그런 각오도 한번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자리에 이렇게 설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영광스럽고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 많은 분들께서 떠돌고 있는 유기견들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